저희한테 왜 그러세요?
아, 이건 안 할 거야. 아, 이걸 왜 하?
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에서 한국무용을 전공하고 있는 예현조라고 합니다.
나 이거 진짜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 무용부 김수연입니다.
체육교육과의 무용 전공이 한 학년에 이제 4명씩 뽑히는데 거기 안에 한국무용도 있고 발레도 있고 현대무용도 있어요. 한국무용은 한국에서 추는 춤이고 발레는 외국에서 추는 춤이에요.
네.
잠깐만, 진짜 그렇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지 않아?
게임을 할까요?
게임하자.
게임을.
됐어, 됐어.
모른 척 하지 마세요! <laughs> 진짜.
저게 노래야? 뭐야?
나는 피아노를 쳤어. 형제였지.
뭐야?
진짜 몰라?
아니, 진짜 모르겠어. 더 피곤해. 나 보는 게 피곤해. 그만. 뭐야?
마에스트로! 이거 몰라요?
아, 그거다. 그거다. 트와이스의 샤샤샤 나오는 건데? Cheer Up. 베토벤 운명교향곡 이런 거야? 두 번? 뭔데? 아, 광화문 연가인가? 몰라.
마요 그냥.
하지마.
맙시다. 이거 모르네.
야, 이걸로 몰랐어.
곡을 모르네.
표현이 별로야.
<laughs> 몰라, 일단 몰라.
손모가지! 타짜.
아하.
타짜. 아.
이거 대사 칠 거밖에 없지 않나?
아, 대사 쳐도
카메라, 카메라.
<laughs> 얘 왜 이래요? 얘 왜 이래요?
이거 몰라? 이거 알죠?
얘 왜 이래요?
와타시와? 와타시와 아쿠마데스?
얘 왜 이래요?
곡성, 곡성.
아, 오.
어?
찍어주세요.
아.
무술, 무술.
기체조.
초등축구.
진짜 이 음악에 한국무용하라고요? 와, 진짜 너무해.
야, 이걸 왜 해?
이거 왜 하는 거예요, 진짜로?
진짜 내가 뭐 하는 거야?
야, 이거.
되게 신선했고,
왜?
이렇게 재밌는 영상 찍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. 네.
진짜 재밌었고요.
아닌 것 같은데.
뭐야?
짱! 마플캠 짱!
네, 저희 서울대 무용부 정기 공연 9월 달에 있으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.
사람들이 이걸 시켰다고요! 이거를.
뭐야, 그냥 춤추면 되는 거야?
다음에 또 나와주실 거예요? 좀 정상적인 걸 한다면.
정상적인 사고를 하실 수 없으실 것 같은데.